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가 엘리베이터 설치 업체 선정을 위한 입찰을 공고했습니다. 관심 있는 업체는 오는 29일까지 회사 소개서와 자격증, 보험증서 등 관련 서류를 한인회에 제출하면 됩니다. 한인회관 엘리베이터 설치에 드는 총 비용은 16만여 달러로 지난 4월 온타리오 트릴리엄 재단에서 지원받은 9만 4천 달러를 제외하면 여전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한인회는 동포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후원을 부탁했습니다. 또 한인회는 지난 골프대회 수익금 9천여 달러와 오는 9월 말에 있을 마라톤 대회 수익금의 일부도 엘리베이터 예산에 투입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토론토 한인회는 오는 9월 2일부터 10월 24일까지 가을 문화강좌를 개강합니다. 색소폰과 통기타, 서양화 한국무용 이외에도 스마트폰과 디지털 카메라 등 36개 교실이 운영될 예정입니다.